삼 분 복지입니다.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가 아니어도 매달 생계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는 정책에 대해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에 탈락해도 생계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생계급여 지급액의 백 퍼센트를 지급받을 수는 없지만 오십 퍼센트까지 생계급여를 매달 지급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바로 서울형 기초보장제도입니다. 서울형 기초보장제도는 부양의무자 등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 부분에 선정되지 못한 비수급자에게 서울시가 생계급여 및 해산급여, 장제급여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지급받을 수 있는 서울형 기초보장제도 생계급여는 일 인 가구는 삼십일만 천육백팔십사 원, 이 인 가구는 오십일만 팔천사백이십삼 원, 삼 인 가구는 육십육만 오천이백이십삼 원, 사 인 가구는 팔십일만 백사십오 원을 현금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사망 시 지급받을 수 있는 장제급여 팔십만 원과 출산 시 칠십만 원도 지급됩니다. 지원 대상은 우선 서울시에 거주해야 하고 중위소득 사십칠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. 중위소득 사십칠 퍼센트 이하는 일 인 가구 구십칠만 육천육백구 원 이하, 이 인 가구 백육십이만 사천삼백구십삼 원 이하, 삼 인 가구 이백팔만 사천삼백육십사 원 이하, 사 인 가구 이백오십삼만 팔천사백오십삼 원 이하라면 서울형 기초보장제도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산 기준은 최대 재산 기준 이억 오천사백만 원 이하, 금융재산은 만 십구 세 이하 자녀 양육가구에게는 일 인당 금융재산 천만 원을 추가 공제해줍니다. 서울형 기초보장제도 신청은 거주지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신청 후 처리기한은 사십 일 이내이고 생계급여는 신청일 기준으로 지원됩니다. 그리고 주민등록이 신청일 기준 서울시에 등록된 실제 거주자에 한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